이재명 대통령 첫 출근, 용산에서 청와대로 돌아온 대한민국. 2025년 12월 29일 이재명 대통령이 청와대로 첫 출근하며 3년 7개월간의 용산시대가 막을 내렸습니다. 이는 문재인 전 대통령의 마지막 출근, 2022년 5월 9일 이후 1330일 만에 현직 대통령이 청와대에서 직무를 시작한 것으로 윤석열 정부의 비상계엄 사태로 얼룩진 용산과의 정치적 단절을 상징하는데요. 그 현장에는 많은 지지자분들이 나와서 응원의 구호로 출근길을 맞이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탑승 차량이 청와대에 도착하자 만세의 함성 소리도 들렸는데요. 이재명 대통령은 취임일인 6월 4일 용산 대통령실에서 무덤 같다고 평가하며 청와대 복귀 의지를 밝혔고 약 7개월 만에 이를 실현했습니다.
지금 용산 사무실로 왔는데 꼭 무덤 같습니다. 아무도 없어요. 필기도구 제공해 줄 직원도 없군요.
12월 29일 새벽 0시 용산 대통령실에서 봉황기가 내려가고 동시에 청와대 본관에 봉황기가 게양되었습니다. 이로써 대통령실의 공식 명칭도 청와대로 환원되었고요. 회복과 정상화를 넘어 도약과 도전으로 나아갈 수 있을지 함께 기대하며 지켜보겠습니다.